안녕하세요, 기빈입니다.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영상인데요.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해볼 컨텐츠는 바로 마카롱맛 쿠키 한번 먹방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아싸게 뭐지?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기비가 CU 편의점 가봤는데요. 이게 파네요, 여러분. 바로 마카롱 파네요, 마카롱. 마카롱 팔아요, 여러분. 뭐야 이거? 갑자기 캔이 안 보이네. 마카롱 사왔어요. 그래서 오늘 마카롱맛 쿠키 먹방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알겠죠? 한번 가볼게요. 마카롱맛 쿠키. 일단은 캔을 살짝 내려주고요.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잠깐만요, 여러분. 캔이 좀 살짝 안 보이니까 잠깐만요. 여러분 됐죠? 한번 먹어볼게요. 마카롱맛 쿠키 먹어볼게요, 마카롱. 일단은 이것을 개봉 해볼게요, 여러분. 이 뜯는 거네요, 여러분. 이 뜯는 거 뜯어볼게요. 뜯어주고 잠깐만요. 여러분 뜯었습니다, 여러분. 보시죠. 한번 개봉 한번 해볼게요. 잠깐만요. 이게 잘 안 뜯기냐? 잠깐만요. 여러분 열렸습니다, 여러분. 보시죠. 마카롱 한번 먹어볼게요. 마카롱 보시죠. 이런 느낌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맛있다, 여러분. 여러분 달고 맛있네요. 이거 마카롱 진짜 똑같죠, 여러분. 오, 좋아. 괜찮네요.
아, 흘렸어. 여러분 괜찮네요. 마카롱맛 쿠키. 좋아, 또 케이크 올려줄게요. 괜찮네요. 마카롱맛 쿠키. 그러면 여기까지 해볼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쿠키런 오버브레이크 오늘 마카롱맛 쿠키 먹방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오, 맛있고 다네요. 좋아. 마카롱맛 쿠키 너 이런 맛이었구나. 좋네요. 그러면 재밌었나요, 여러분? 재밌다면 댓글 주시고 기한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용서했죠? 그럼 다음 쿠키런 오버브레이크 영상 때 만납시다. 안녕.